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네.
6일 이제 지방 선거가 이제 아우 코에 앞에 닥쳤어요.
후보들 난리 났습니다.
예, 예.
<laughs>
오늘은 인천 남동구.
예.
예. 이 남동구 하면 정치 1번지 아닙니까? 예, 좀 출신별, 뭐 지역별, 연령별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아주 고루고루 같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천 시민들의 집중적으로 여기가 좀, 예, 눈길을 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국민의힘, 예, 박종효, 예, 남동구청장 후보, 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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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소환 한번 하시죠. <laughs>
<laughs> 자, 김 기자.
네.
뭐 전전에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남동구는 그 어느 지역보다 말이죠.
예.
예, 상당히 그 관심이 집중되는 지역이에요.
그렇습니다.
정치 1번지로서 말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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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박종효 후보 하면은 상당히 좀 지적인 부분이 많아요.
네. 예.
또 주민의 삶을 위해서 말이죠. 상당한 그 노력하는 그 인물로, 예, 평가가 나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동안 그 김 기자가 그 박 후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취재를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취재 내용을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인천 남동구를 새롭게 바꿀 수 있는 50대 기수로 평가받는 인물인데요.
네네. 네네. 네네.
남동갑 유윤성 전 국회의원 인턴으로 정치에 입문하여 유정복 전 시장의 비서실장에 이르기까지 24년 동안 이제 정치 경력이 풍부한 인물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음. 음. 네.
줄곧 남동 구민과 함께 행보를 거듭했던 박종효 후보, 국민의힘, 뭐 이 후보에 대해서 오늘 제가 이 현장으로 나와서 방송하게 돼서 아주 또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 네네.
남동 구민들의 그 고충을 잘 이해하는 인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이제 남동구청장 후보로 나섰는데요.
네네.
정치 일선에선 지도자로 한 걸음 업그레이드 되어 남동 구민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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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의힘 주민투표에서 승리하여 남동구청장 후보로 거머쥐었는데요.
네네. 네네. 네.
도시관리공단 인천 남동구죠.
네.
네, 공단 이사장 김종필 예비후보와 붙어서 주민들의 굉장한 지지가 있어서 주민 후보로 선출된 박종효 후보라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일각 분석가들은 박종효 후보가 주민투표에서 승리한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네. 네.
첫째, 생활정치를 표방한 박 후보의 행보가 주민 지지를 이끌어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10여 년 남동 구민과 함께 걸어오면서 구민들이 바라는 것을 꿰뚫어보는 지적인 후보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주 좀 생각도 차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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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이런 박종호 후보가 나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남동 구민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둘째 또 말씀드리자면은 남 국회의원 보좌관으로서 그리고 인천시장 비서실장을 거치면서 국가정책과 예산의 흐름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이 이 후보의 장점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인천과 남동의 현안 해결을 위해 필요한 행정 경험을 가지고 있는 소탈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주민 친구로 손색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또 말씀드리자면 공직생활 등 보좌진을 하면서 비리 등 이러한 구설에 오르지 않는 청렴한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그 점이 돋보이고 있고 그 점이 또 신뢰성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정치력 또한 중앙정치를 배웠고 인천시 비서실장을 역임하며 잡음 없이 조용한 민원의 해결사 박종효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무튼 그런 점에서 검증이 됐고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김 기자.
네.
이거 너무 박종효 후보를 좀 띄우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이, 뭐 잘한 정치인 뭐 띄워주는 거 뭐 어떻습니까?
<laughs> 우리 그저 예, 그러니까 예. 이제 저도 이제 그 한번 그 단독적으로 한번 취재를 해봤는데 상당히 그 평가가 좋아요.
네.
예, 주민들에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주민들이 불러낸 그 주민 후보 아닙니까?
네.
예. 또 이 그 지지자들의 그 열렬한 그 연호 속에서 말이죠.
네.
예, 우리 그 남동구 발전을 위해서, 예, 우리 그 박종효 후보가 짠 그러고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예. 자, 김 기자, 그러한 그 경험과 그 바탕을 가진 그 후보자라면 그 국민의 삶을 아마 구석구석 살피는데 그 복지 사각지대 등 말이죠.
네. 네.
이런 데를 상당한 그 연륜으로 그 해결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도 뭐 그렇게 믿습니다.
참 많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네.
자, 박 후보하고 인터뷰를 김 기자가 했죠.
네.
예. 네네.
일단 박 후보 그 인터뷰 영상을 듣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네.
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박 후보님. 저 기자들의 눈 김양훈 기자입니다.
예, 예.
예, 국민의힘 박종효 남동구청장 후보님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우선 남동구민과 기자들의 눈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말씀 해주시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예. 남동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남동구청장 후보 박종효입니다.
저는 99년 국회 인턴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생활정치 현장에 있었습니다. 20년 동안 국회 보좌진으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분야에 이르는 정부 정책을 점검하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 4년간 인천시청에서 근무하면서 인천시 행정 전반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24년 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우리 남동 구민들을 위해서 일해보고자 남동구청장에 출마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박 후보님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이제 본 기자도 남동 구민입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남동구 하면은 실제 국가어항으로 국가에서 이제 개발을 확정됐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리고 두 번째 소래포구 어시장이 있습니다.
예, 예, 예.
향후 재래시장과 관련해 가지고 저 소래포구를 어떻게 좀 발전시킬 것인지 이 부분을 매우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설명 좀 바랍니다.
예, 우리 뭐 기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소래 포구는 그 수도권 2,600만 시민들이 즐겨 찾는 그 관광 명소입니다.
네. 네.
관광 명소인데 좀 아직도 좀 부가적인 인프라 시설이 많이 부족하죠.
네.
그래서 저는 남동구청장이 된다면은 소래 관광 벨트를 좀 구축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소래에서 그 한강으로 가는 좀 백길을 열고 싶습니다.
네. 네.
혹자들이 뭐 소래에서 한강으로 가는 백길을 얘기하니까 너무 생소하다 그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근데 이 소래에서 한강으로 가는 백길은 사실 2020년 4월 저희 국민의힘 인천시당 공약이기도 했었고요.
네. 아.
그렇게 하고 2012년 5월부터 2014년 7월까지 한강에서 아라뱃길 덕적도까지 유람선이 운항이 됐었습니다.
네. 네.
운항이 됐었는데 박원순 시장이 환경을 이유로 운항을 불허했거든요.
네. 네.
근데 박원순 시장이 그 환경을 문제로 삼았지만은 제 생각에는 정치적인 이유로 운항을 불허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오세훈 시장의 치적이었거든요.
네.
저 소래 습지생태공원 국가공원이 되는 거고 또 소래 한강까지 가는 백길이 조성된다면은 아마 우리 소래 포구가 소래가 정말 명실상부한 2,600만 수도권 시민의 관광 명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박 후보님 정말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정말 꼭 그러한 소망이 우리 남동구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정말 본 기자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또 다시 한번 이제 또 말씀드리자면은 이 재래시장 문제, 참 뭐 우리 그 남동구의 제일 큰 모래내 시장, 또 여기 또 구청 앞에 있는 장승배기, 예, 간석시장 등 만수시장 등 뭐 여러 많은 그 시장들이 있는데, 요 우리 소상공인들이 정말 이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예. 예, 장승백 씨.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다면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고 그 재래시장에 대해서 활성화를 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글쎄요, 그 재래시장을 활성화시키려면은 주민들이 좀 찾게끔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재래시장을 잘 찾지 않는 이유가 일단 뭐 주차 문제가 좀 어렵다, 주차하기가 어렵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백화점 그런 데 가면은 뭐 카트니 뭐니 배달 서비스도 하는데 재래시장 그런 게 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동안 저 중소기업청이나 우리 인천시나 남동구가 재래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은 아직도 부족한 것들이 많으니까 우리 기자님하고 소통하면서 우리 9월 모래시장, 만수시장, 간석시장이 아주 활성화되도록 이렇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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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무튼 꼭 그렇게 되기를 기원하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 남동구 발전을 위해서 우리 박 후보님께서 특별한 이 공약 이런 부분들인데 전자에도 좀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좀 중복된 사안들이 있지만은 이제 우리 남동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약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흔히 우리 남동구를 정치, 교육, 경제의 중심지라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걸맞는 좀 교통 인프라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아마 도시 경쟁력은 교통 인프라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수도권 지역은 아마 정시성이 확보되고 친환경적인 철도 교통 인프라가 많이 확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특히 우리 인천은 이 철도 교통 인프라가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 정치인들이 너무 좀 잘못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인천에서 쭉 추진되는 철도 노선들이 뭐 우리 시청역을 경유하는 GTX B 노선, 그리고 우리 또 기자님께서 잘 아시겠지만은 정부로부터 승인 고시된 인천 지하철 서창 도림 논현 연장선, 그다음에 또 인천 지하철이 또 안양으로 가는 그 노선도 지금 4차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에 추가 검토 노선으로 반영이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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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우리 인천시가 타당성 조사를 벌이고 있는 KTX 논현역 정차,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이런 철도 노선들이 조속히 성과를 낸다면은 정말 우리 인천의 가치를, 우리 남동의 가치를 더 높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원도심 지역이 너무 좀 낙후가 돼 있거든요.
네. 네.
물론 뭐 아파트가 들어선 곳들은 좀 뭐 생활 편의 시설들이 많이 있지만은 동네 몇 바퀴를 돌아야 또 주차를 할 수 있어요. 저녁에 퇴근하고 왔는데 이거 빨리 주차하고 집에 가서 쉬어야 돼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그 원도심 지역에는 가용 토지를 수시로 확보해 가서 주차 공간을 좀 획기적으로 좀 늘려놓고 싶습니다. 저희 쪽에 보면은 그 남동구의 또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남동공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남동공단에 한 10만 7천 명의 근로자들이 근무하고 있는데 좀 살펴보니까 작년에 총 생산액이 한 30조 8,700억 정도 되더라고요.
예. 네. 네.
또 수출도 46억 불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천 산업경제의 근간이거든요.
네.
남동공단이.
네.
근데 아마 이게 89년 준공이 되다 보니까 좀 기반시설이 좀 많이 노후화됐습니다.
네.
기반시설이 노후화돼서 2009년에 우리 시하고 산자부가 구조 고도화 사업을 했는데 한 13년 동안 한 1조 500억을 투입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아직도 1조 500억이란 돈이 들어갔지만 편의시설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네.
특히 주차 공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네.
그래서 좀 산자부하고 인천시하고 적극 협력해서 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박 후보님의 남동구 발전에 향한 의지 잘 들었습니다.
예. 네. 네.
꼭 당선되셔서 이러한 꿈을 이루어 주셔서 남동구민이 행복한 이 도시 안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기자들의 눈 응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박종효 후보님의 남동구를 향한 의지를 잘 들으셨습니까? 꼭 남동구청장으로 당선되어 지역 발전을 위해 공약한 사안에 대해서 네,
자, 김 기자, 그 현장 인터뷰 내용 잘 들었습니다.
네,
박종효 후보가 주민들과 그 소통함에 있어서 말이죠.
네,
친구 같은 구청장이 되겠다.
네,
참 이거 참 반가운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자, 친구는 속마음을 열어주는 것인데 소통의 의미가 강조되는 인터뷰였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많은 공약도 있지만 지키지 못할 그 공약보다 지키는 공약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네, 네,
자, 끝으로 말이죠.
네,
김 기자의 그 시원한 그 논평을 끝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방송 잘 보셨습니까? 풀뿌리 민주주의 정치는 공부를 잘했다고 조례 등 법을 잘 만든다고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20여 년 동안 박 후보는 입법 지원 활동을 통해 이루어온 성과를 살펴보았는데요.
네네.
남동문화회관 건립, 소래 역사관 건립, 수인선 방역벽 설치 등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일을 기획했고 국회의원과 함께 이러한 일들을 해낸 후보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아주 강력하고 남동구민이 바래왔던 후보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네.
정책, 예산, 행정 두루 경험했고 맥을 짚을 줄 아는 후보가 나왔습니다.
네.
어떤 후보에게 주민 표심이 몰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답을 찾아가는 생활 정치인 박종효 후보의 행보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남동구민의 일꾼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인물은 추진력이 있어야 합니다.
네, 그렇죠.
첫째, 청렴하고 구민을 이해하는 친구와 같은 구청장이 탄생할지 기대됩니다.
네.
기자들의 눈이 보는 시각을 평가하라면 국민의힘 박종효 후보는 20년 동안 남동구민의 해결사, 민원의 해결사라고 정평이 나 있었고 이윤성 전 국회의원 보좌진으로서 국민 갈등을 해소하는 데 앞장섰다라는 것이 평가받고 있는 대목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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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이 바로 김정필 예비 후보와 주민투표 경선에서 남동 구민들이 박 후보를 지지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네.
특히 소래포구 어시장 주변 주민의 어려움과 소래포구 소상공인들의 현안 과제, 인천과 남동구의 산업 경제를 극대화시킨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정말 주목할 만한 대목입니다.
그렇죠. 네, 주목할 만한 대목입니다.
복지진흥 등 대표 경악을 기자들의 눈이 들어보았습니다. 현실의 괴리감은 법을 만들어 강제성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보다 행정의 맥을 잘 짚어 해결하겠다라는 의지가 담긴 후보로 인식됐습니다.
네. 네네.
기자들의 눈은 앞으로도 지방선거가 끝난 후에도 감시의 눈초리를 통해 주민 이익만 바라보고 활동을 하겠습니다. 이 방송이 좋다면 공유와 응원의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이만 기자들의 눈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